아내가 맡겨놓은 돈 돌려달라 했는데 장모님께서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장모님 댁으로 갔는데 엄마는 딸보다 무슨 선물을 먼저 찾아.
내 선물은 어딨냐?
저는 준비한 선물 꾸러미를 열어 보이며 장모님 거기 꿀이 유명하다고 해서 몇 병 사왔어요.
꿀이야 여기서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.
장모님께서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
면세점에 수입 화장품 세일 많이 한다고 내가 친절하게 다 알려줬잖아.
그런 비싼 선물 해드릴 형편 안 돼요, 우리. 그리고 내가 그동안 엄마한테 맡겨놓은 돈 5천만 원 정도 되잖아. 이체 좀 해줘요. 신혼집 구하는데 보태야 돼서 그래. 순간 장모님께서 눈을 부릅뜨시더니
어머머, 얘 그 돈이 지금 있겠니? 너랑 같이 지내면서 생활비로 다 쓰고 없지.
그러자 아내가 벌떡 일어서더니 아니 그 돈이 어떤 돈인데. 엄마가 맡겨놓으면 이자까지 쳐서 준다고 했었잖아. 장모님께서는 눈을 치켜뜨시며
나도 돈 불려주려고 했어.
들어보니 장모님께서는 아내의 돈으로 주식에 투자했다가 원금을 모두 날려버렸다 하더라고요. 아내는 앞으로 장모님에게 한 푼도 주지 않겠다 소리쳤는데요. 가족끼리 금전거래는 되도록 피해야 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